이세 계획은 어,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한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몸을 쓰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세를 가지면 솔직히 복귀가 많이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갖는다는 게 정말 많은 용기가 필요하, 그러니까 많은 용기도 필요하고 물론, 물론 여자들이 아이 갖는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. 그래가지고 음, 아직은 언제다까지는 아닌데 갖게 되면 낳을 생, 그러니까 바로 낳으려고 하고 있긴 해요. 아마 일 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알게 된 거는요, 스쿠버 다이빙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. 그러다가 많이 친해진 후에는 골프를 시작하면서 아무래도 스쿠버 다이빙은 단체로 움직이고 골프는 뭐, 뭐 둘, 넷 이런 식으로 좀 소규모로 움직이잖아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 좀 더 친해지게 된 것 같아요.
그 성격은 제일 서로에게 좋은 점은 성격이 잘 맞습니다. 익스트림한 걸 굉장히 좋아해서 여잔데 바이크도 잘 타고요. 저는 또 카레이서 출신이기도 하고 어, 스쿠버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이제 흔히 말해서 목숨 내놓고 하는 일이다 보니까 또 거기서 서로 잘 맞는 점도 많이 느끼게 됐고, 주로 데이트 아닌 데이트는 대부분이 외부에서 하는 익스트림 스포츠 쪽으로 많이 시간을 보냈었습니다. 나이 차가 이렇게 나다 보니까요. 어, 뭐 여기 기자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결혼 발표하고 나서 엄청난 어, 악성 댓글에 많이 시달리기도 했는데 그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워낙 나이 차이가 나서 이제 제가 도둑놈 입장이 된 거고요. 그 제가 나이에 비해서는 조금 정신 연령이 낮아서 그런지 둘이 데이트하는 데는 전혀 문제점을 못 찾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차이가 이 정도 난 줄 몰랐어요. 서로 나이 안 묻고 스포츠 계속 같이 하고 하다가 나중에 나이를 듣고는 깜짝 놀란 거죠.